영화 소방관 음성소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낭독자는 HD현대의 박호현.
조희승입니다.
소방관은 곽경택 감독의 2024년 작품으로 2001년 서울 홍제동 방화 사건을 바탕으로 제작된 휴먼 재난 드라마입니다. 상영 시간은 106분입니다. 주원, 곽도원, 유재명, 이유영, 김민재, 오대환, 이준혁, 장영남 배우가 출연합니다. 줄거리 소개입니다. 철웅은 체육특기생 출신의 신입 소방관입니다. 서울 서부구조대에 배치된 철웅은 제대로 된 훈련도 받지 않은 채 실제 현장에 투입되고 여러 가지 실수를 저지릅니다. 이후 철웅은 베테랑 소방장 진섭과 함께 실전을 반복하며 동료들과 팀워크를 쌓아갑니다. 등장인물의 의상을 소개합니다. 영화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대부분 선명한 주황색 소방 제복을 입고 등장합니다. 가슴에는 이름표와 구조대 마크, 어깨에는 119 계급장이 달려 있으며 허리에는 검은 벨트를 착용합니다. 출동 시에는 방화복으로 갈아입습니다. 가슴과 팔, 허리에는 불 속에서도 잘 보이도록 은색 반사띠가 둘러져 있습니다. 산소통과 공기호흡기, 계기판, 조명 장비를 갖추고 헬멧을 착용합니다.
인상적인 장면을 소개합니다. 소방관은 실제 화재 현장을 그대로 재현한 세트장에서 촬영되었습니다. 배우들은 25kg에 달하는 소방장비를 착용한 상태로 한여름 더위 속에서 촬영을 소화했습니다. 화염으로 가득한 현장 속에서 대원들이 뛰고 부딪히고 서로를 부축하며 구조에 나서는 장면은 격렬하고 밀도 높게 그려집니다. 특히 불법 주차된 차량들이 빽빽하게 들어선 좁은 골목에서 소방차가 더는 전진할 수 없게 되자 소방대원들은 직접 소방호스를 어깨에 메고 오르막길 골목을 뛰어갑니다. 소방관은 불 속으로 뛰어드는 사람들의 용기만을 그린 것이 아니라 그들이 마주한 열악한 현실, 부족한 장비, 막힌 길과 무너진 시스템을 함께 말합니다. 제복을 입었다는 이유만으로 모든 것을 감당해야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던 소방 현장의 현실을 담담하지만 강하게 그려냅니다. 이상으로 영화 소방관 음성 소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